죽으면 끝이지 귀신이 어딨어. 다 지어낸 얘긴데 뭐가 무서워?
에? 아, 제가 진짜 무서운 얘기 해드려요 한번? 에?
난 겁 없어.
승선이 허가되지 않은 출입자가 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보안 레벨 B로 변경.
귀신한테 ID키 같은 게 필요하진 않을 테니 통로를 지나가지 못한 게 최소한 귀신은 아니겠죠. 설마 진지하게 말씀하신 건 아니죠? 혹시 책임 연구일까요?
다들 준비됐어요? 무서운 얘기할 준비?
괴담이 왜 생기는 줄 알아? 단일 목격자의 주장으로 듣는 원인 규명 불가능한 이야기를 그대로 믿기 때문이야. 난 그런 거 수도 없이 봐왔어.
선미의 2차 폭발이 예상됩니다.
아주 아주 무서운 이야기를 시작할 준비.
전 승선원 탈출하십시오. 선미의 2차 폭발이 예상됩니다.
오늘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어? 아무 일도 없었어? 땡, 틀렸어. 인생은 연극이야. 와서 한번 구경이나 해봐요. 아, 당장 일손이 급해서 그래. 하나, 둘, 서이, 널. 어떡해, 김태현 씨 대답해봐. 나 이제 어떡해. 어떡하긴 뭘 어떡해, 씨발. 나 좀 안타깝게 여겨줘요. 가엽게 여겨줘. 나 이름 한 번만 불러줘요. 주원이에요. 강주원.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생애 마지막 순간을 앞두고 저는 단 한 번도 밖으로 꺼낸 적 없는 하나의 죄를 고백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이단의 고백입니다.
잠깐만요! 순경 아저씨, 잠깐만 확인 좀 할게요.
매화 언니! 하느님이라면 다를 거야. 세상에 믿을 사람은 우리랑 하느님밖에 없다고 항상 말했잖아. 사실은 나.
아, 윤정환입니다.
신부님! 신부님! 저를 도와주세요. 제발. 그런 걸 누가 믿어. 아니야. 살인자. 사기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나는 다솜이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 마음이 너무 아파.
너 내가 네 눈앞에 사라졌으면 좋겠잖아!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는 거잖아!
아니야, 그런 게 아니고.
그런 미안해.
사과하지 마. 내가 잘못했어. 나 혼자 두지 마, 다솜아. 다솜이가 너무 좋아요. 사랑하는 사이예요. 그래서 다솜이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살려준 사람이에요. 내 마음이 느껴져.
다시 한 번만 물어볼게요. 신유아 씨가 김다솜 씨 죽였습니까?
네.